매직링으로 시작했어요. 짧은뜨기 8개 해주고, 네, 조심해서 잘 당겨서 마무리 해줍니다. 그리고 하얀 실 연결해서 빼뜨기 해주고, 네, 기둥코 3개 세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4개 하고 다시 바늘 빼고 첫 기둥코에 바늘 걸어서 마지막 코 잡아다녀서 빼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2개 떠주고 그 옆 칸에 한길 긴뜨기 5개 해줍니다. 그리고 빼서 다시 처음 코에서 마지막 코 잡아다니고 다시 사슬뜨기 2개 해줍니다. 그리고 그 꽃잎 8개 다 떴으면 빨간 실 연결해서 빼뜨기 해주고 옆으로 가서 한 번 더 빼뜨기 해주고 기둥코 3개 세우고 한길 긴뜨기 2개 뜹니다. 그리고 사슬코 하나, 그리고 그 옆 칸에 한길 긴뜨기 3개 해주고 사슬뜨기 2개 해주고 또 같은 자리에 한 코 긴뜨기, 한길 긴뜨기 3개 해주고 사슬 한 코 뜨고 그 옆 칸에 또 한길 긴뜨기 3개 해줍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기둥 4개 만들어주면 되고요. 다시 마지막에 다시 빼뜨기 해주고 옆으로 빼뜨기 하나 둘 3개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기둥코 3개 세우고 한길 긴뜨기 2개 하고 사슬코 하나, 또 옆에 한길 긴뜨기 3개, 짧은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그 옆 코너에 한길 긴뜨기 3개, 사슬코 2개, 또 그 자리에 한길 긴뜨기 3개, 그리고 사슬코 하나, 이렇게 반복해서 4기둥 살려줍니다. 이렇게 마무리했으면 실 돗바늘로 잘 정리해서 뒤에 숨겨줍니다. 그리고 뒤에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대보니까 좀 작아요. 그래서 초록색으로 짧은뜨기 한 줄 돌렸습니다. 그냥 코 눌리고 줄임 없이 그냥 똑같이 네, 했고, 그 다음에 두 개를 연결하기 위해서 오른쪽 거 한 번 찔리고 왼쪽 거 찔러서 그냥 빼뜨기 해줬어요. 그랬더니 가운데 사슬코처럼 코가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만만치 않네요. 해보니까 시간이 은근 오래 걸렸어요. 자꾸 도망가네요. 카메라 바깥으로.
마무리 해주고 이제 위에가 너무 헐렁해서 붙여서 끈을 뜨고 있어요. 파우치니까 조리개처럼 끼워가지고 좀 오므리려고 했는데 끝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걸었어요. 그거를 같은 고리에 걸으니까 너무 뻑뻑해서 그냥 그 이어폰 원래 케이스에 있는 액세서리에다가 걸었습니다. 뺐을 때 뭐 도망가지도 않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금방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사실 이어폰 케이스는 전에 한번 처음 할 때 짧은뜨기로 떠본 적 있고 이렇게 모티브 블랭키로 떠본 건 처음이에요. 생각보다 귀엽네요. 사실 귀가 잘 안 좋아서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가끔 사용할 때가 있어요. 가방에서 찾으려면.